다이어트의 헤라클래스 이 과일은? 체중 감량부터 피부 개선 효과까지. 키위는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가 풍부해 영양소 밀도 일 위 과일로 꼽힌다. 특히 새콤달콤한 맛이 일품인 키위는 체중 감량부터 면역력 강화까지 효능이 다양하다. 작지만 알찬 키위의 효능에 대해 알아본다. 체중 감량 효과. 키위는 칼로리가 낮고 혈당 지수도 낮아 다이어트에 좋다. 특히 영양소가 풍부해 다이어트 중 결핍될 수 있는 영양소를 고루 섭취할 수 있다. 키위는 딸기, 사과, 오렌지 등 흔히 섭취하는 이십칠 종의 과일 중 가장 높은 영양소 밀도를 갖고 있다. 키위는 비타민씨를 오렌지의 두 배, 비타민 E는 사과의 여덟 배 함유하고 있다. 또한 다이어트 필수 요소인 식이섬유 함량도 바나나와 비슷해 공복감을 해결해주고 다이어트 시 걸리기 쉬운 변비 예방에도 좋다. 피로 해소 피부 개선. 키위의 풍부한 비타민씨는 피로 해소와 정서적 안정에 도움을 준다. 실제로 뉴질랜드 오타고 대학의 연구진은 실험을 통해 골드키위가 정신적인 활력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관찰했다. 우울증 등을 겪고 있는 기분장애 환자들에게 골드키위 두 개를 사 주간 매일 섭취하게 한 결과 피로감과 우울함은 각각 삼십팔 퍼센트와 삼십사 퍼센트 감소한 반면 활력은 삼십일 퍼센트나 증가했다. 기분장애 지수는 하락하고 정신활력이 향상된 것이다. 키위에는 아미노산의 일종인 트립토판이 함유돼 있어 행복 호르몬이라 불리는 신경전달 물질, 세로토닌의 생성을 촉진한다. 비타민씨가 풍부한 키위는 피부 노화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 비타민씨는 노화를 막아주는 항산화 작용과 피부 탄력에 도움을 주는 콜라겐 생성을 돕는다. 키위 한 개당 백 밀리그램의 비타민씨가 함유돼 있다. 면역력 강화. 키위는 식이섬유가 풍부해 면역력 강화에도 효과적이다. 면역세포의 칠십 퍼센트 이상은 장에 분포하기 때문에 면역력 관리를 위해 장 건강을 강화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우리 장내에는 유익균과 유해균이 공존하고 있는데 장내 유익균과 유해균들이 균형을 이뤄야 한다. 키위의 풍부한 식이섬유는 장내 유익균의 먹이로 작용해 유익균의 성장을 촉진하고 장내 환경을 근본적으로 개선시켜준다. 더불어 키위는 면역력 증강에 도움이 되는 비타민씨가 가장 많은 과일에 속한다. 키위 한 개에 든 비타민씨는 팔십오 점 일 내지 백육십일 점 삼 밀리그램으로 오렌지의 이 내지 삼 배, 사과의 십팔 내지 삼십사 배다. 하루 키위 한 알을 먹으면 일일 비타민씨 섭취 권장량 백 밀리그램이 채워진다. 식전에 키위 먹으면 혈당 천천히 적게 오른다. 당뇨병 환자가 항상 고민해야 하는 것은 바로 음식 섭취다. 혈당 조절을 위해 식사량을 조절해야 하는데 그로 인한 스트레스가 이만저만 큰 게 아니다.
과일에 당이 많아 당뇨병 환자는 과일 섭취를 삼가야 한다는 게 일반적인 인식이다. 그런데 키위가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가 최근 발표됐다. 지난달 뉴질랜드 타우랑가에서 열린 제일 회 키위 효능 연구 국제 심포지엄에서 뉴질랜드 국립식품과학연구소 존 멀로 박사는 키위는 혈당을 천천히 조금만 상승시켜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된다고 말했다. 키위가 혈당 덜 올라가게 해. 존 멀로 박사에 따르면 밥이나 빵 등 고탄수화물 식품을 줄이는 대신 키위를 먹으면 혈당을 낮출 수 있다. 존 멀로 박사는 인간의 장과 동일한 환경을 가진 실험기구를 만들고 한 그룹은 식빵 두 장을 먹게 하고 다른 한 그룹은 식빵 한 장 반에 키위 한 개 백 그램을 먹게 한 뒤 혈당 변화를 측정했다. 두 그룹의 탄수화물 양은 같으며 혈당 변화는 지지이로 측정했다. 예를 들어 키위 한 개의 지지이가 육 그램이라면 이는 키위 한 개가 올리는 혈당이 포도당 육 그램 섭취 시 올라가는 혈당과 같다는 의미다. 연구 결과 식빵만 섭취했을 때 지지이는 이십이 점 오 그램으로 식빵과 키위를 섭취한 경우 지지이 십팔 점 구 그램보다 이십 퍼센트 높았다. 동일한 양의 탄수화물을 섭취했지만 식빵만 먹은 경우가 식빵과 키위를 함께 먹었을 때보다 혈당이 더 높아진 것이다. 수용성 식이섬유가 소화 속도 늦춰. 키위가 혈당을 적게 올리는 이유는 키위의 풍부한 식이섬유 때문이다. 키위 속 식이섬유는 대부분 물에 녹는 수용성으로 키위를 먹으면 장내에서 수분을 흡수해 사 배 가까이 팽창한다. 존 멀로 박사는 팽창한 식이섬유가 장내 음식물을 감싸 음식물이 천천히 소화 흡수되도록 하고 이로 인해 혈당이 천천히 오르는 것이라고 말했다. 키위에 들어있는 수용성 식이섬유는 다른 과일에 함유된 수용성 식이섬유보다 수분을 머금는 보수력이 뛰어나다. 이 때문에 장에서 더 크게 팽창해 소화가 더 천천히 이뤄지도록 돕는다. 실제로 키위의 혈당 지수는 삼십팔 내지 삼십구 점으로 대표적인 수용성 식이섬유 과일인 바나나 오십삼 점보다 낮다. 존 멀로 교수는 이번 연구를 통해 식사 시 키위를 먹는 것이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된다는 것이 밝혀졌다며 키위 한 개에는 탄수화물이 십이 그램 정도 들어있으므로 쌀밥 식사량을 평소의 오분의 일 정도 덜 먹고 대신 키위 한 개를 먹으면 된다고 말했다. 키위, 식사 삼십 분 전에 섭취 추천. 키위로 혈당을 조절하기 위해서는 식사 삼십 분 전에 섭취하는 것이 좋다. 존 멀로 박사가 한 다른 실험에 따르면 한 그룹은 밀 비스킷을 먹기 삼십 분 전 키위 한 개를 섭취하게 하고 다른 그룹은 밀 비스킷만 먹게 한 뒤 혈당을 측정했더니 키위를 먹은 그룹에서 혈당 최고치가 사십 퍼센트 정도 낮은 것으로 나타났다. 심포지엄에 참석한 서울백병원 가정의학과 허양인 교수는 키위를 갈아 마시면 소화, 흡수가 빨라져 혈당 조절 효과를 제대로 볼 수 없기 때문에 식사 삼십 분 전에 껍질만 까서 그대로 먹는 것이 좋다고 말했다. 갈색 털로 뒤덮인 녹색 과육과 씨앗이 독특한 키위는 뉴질랜드에 사는 키위새와 닮아 키위라는 이름이 붙었다.
우리나라에서는 다래라는 말로 사용하기도 한다. 키위는 바나나, 토마토처럼 후숙 과일로 덜 익으면 새콤하고 단단하면 익을수록 달콤하고 무르다. 키위즙은 단맛과 신맛의 조화가 어우러져 더위에 지친 입맛을 돋우기 좋다. 키위 원산지는 중국 양자강 연안이며 이십 세기 중국에서 키위를 전하기 시작하면서 오늘날 개량 키위 모양이 됐다. 키위 종류로는 그린 키위, 레드 키위, 골드 키위 등이 있다. 키위 털 알레르기 때문에 키위 맛을 제대로 본 적 없다면 털이 없는 골드 키위를 추천한다. 비타민씨와 비타민비 역할을 하는 키위 효능과 부작용에 대해 알아보자. 키위 효능. 키위는 뜻밖의 눈에 좋은 음식이다. 황색 색소 호르몬인 루테인이 풍부해 안구뿐 아니라 체내 유해 활성산소를 배출하는 항산화 작용을 한다. 때문에 고혈압 예방에 좋은 음식이며 시력 개선과 더불어 노안 등 눈 질환에 효과적이다. 맵고 짠 음식을 선호하는 한국인 입맛에 나트륨을 제거하는 효능이 있으며 붓기 빼는 법으로 좋은 과일이다. 칼륨이 풍부한 키위는 꾸준히 섭취할 경우 노폐물을 배출해 변비에 좋고 다이어트에 좋은 음식이다. 엽산 성분을 함유한 키위는 기억력과 집중력 등 뇌기능을 발달시킨다. 때문에 임산부 섭취 과일로 알려졌다. 식이섬유가 사과의 삼 배, 바나나의 오 배나 된다. 키위 부작용. 키위는 키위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이 접촉하거나 섭취하면 두드러기, 구토, 구역감, 설사, 복통, 두통, 어지러움을 야기한다. 때문에 키위 부작용에 우려해 털이 적거나 없는 골드키위를 대체 섭취하거나 신부전증을 앓는 환자에게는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다. 키위 과다 섭취 시에는 단백질 분해 효소가 혀에 미쳐 혀가 따갑거나 가려움, 혓바늘 등의 원인이 된다. 키위 한 개 칼로리는 백 그램 기준 육십일 킬로칼로리로 계산하면 된다. 새콤달콤 골드키위 주스 만들기. 골드키위를 사용해 키위 주스 만드는 법을 소개한다. 일반 키위인 경우 흐르는 물에 행주나 수세미로 키위 털을 제거하는 것이 좋다. 바나나와 사과, 우유, 레몬즙, 민트잎 등 허브잎, 원하는 재료를 선택한다. 사과, 바나나, 키위 등 과일 껍질을 벗기고 잘게 썬다. 우유를 믹서기에 넣고 각얼음을 함께 넣는다. 단맛을 내려면 꿀이나 올리고당을 넣고 새콤한 맛을 원하면 레몬즙을 첨가한다. 믹서기나 블렌더에 갈아주면 비타민과 식이섬유가 많은 키위 주스 요리가 완성된다.